찬송가 이십팔 장 함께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십팔 장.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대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맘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팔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본문은 우상 제물을 먹는 문제에 관한 고린도 교회의 갈등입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는 로마 지배하에서 우상 숭배가 아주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이방 교도들은 신전에 가서 희생 제사를 드릴 때 짐승을 제물로 드리는데, 제물로 드린 고기는 제사 후에 버리는 것이 아니라 나누어서 먹게 됩니다. 일부는 제사장이 가져가고 또 일부는 제사를 드린 사람에게 돌려주기도 하고 그 고기를 신전에서 나누어 먹습니다. 또 그 고기를 집으로 가져가서 이웃이나 친지들을 불러 모아서 같이 나누어 먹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제사 자체가 이들에게는 큰 축제라고 봐야 합니다. 문제는 제사를 드린 후 남은 고기를 한 번에 다 먹기에는 양이 아주 많기 때문에 일부는 또 시장에 정육점으로 들어가서 다시 사람들에게 팔게 됩니다.
당시에는 고기가 상당히 귀했기 때문에 시장에서 파는 고기들의 대부분은 제사를 지내고 이방 교도들이 제사를 지내고 남은 고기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고린도 교인들 간에 이 정육점에서 파는 고기, 제사를 드리고 남은 고기를 먹어도 되느냐 안 되느냐가 큰 논쟁거리였습니다. 이 두 가지 큰 대립이 있었는데요. 어, 첫 번째 그룹은 절대 안 된다는 무리들입니다. 이들은 대부분 유대교 출신의 기독교인이 많습니다. 경건한 유대인 출신들이 우상 제물로 사용된 고기를 먹지 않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우선은 이 우상의 제물은 이교도들이 그 가지는 제사 의식 가운데 사용된 것이기 때문에 부정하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또 하나는 유대인은 모세 오경의 말씀에 따라서 고기를 먹을 때 피째 먹지는 않습니다. 율법으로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교도들은 그런 율법이 없기 때문에 짐승을 잡을 때 피를 완전히 빼고 잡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고기 자체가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는 부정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반면 고린도 교회 내에는 이런 교인들과는 반대로 고기 먹는 것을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 성도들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시장에서 팔리는 고기가 비록 우상의 제물이라 할지라도 음식이 사람을 더럽히지 못한다라고 교회에서 말씀을 통해서 배웠고 또 확신에 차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셨고 만물이 다 하나님 아래에 있는데 어, 그까지 음식 먹는 것이 어떻게 우리를 더럽히느냐, 어, 대수냐, 예, 이런 입장입니다. 사 절이 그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그러니까 바울은 저들이 섬기는 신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 제사 때 바쳐진 고기는 역시 아무것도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이처럼 두 입장이 첨예하게 대립한 상태에서 이 고기 안 먹는 사람에 대해서는 복음을 모르는 율법주의자라고 매도할 수 있지 않습니까? 반면에 마음껏 이렇게 막 먹는 사람들에게 대해서는 아주 그 불경건하다, 신앙에 뿌리가 없는 사람이다, 자유주의자다, 심하게는 이렇게 이단으로 매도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큰 갈등 중에 하나였습니다. 아, 이제 바울의 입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바울은 원칙적으로는 우상 제물을 먹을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사 절의 말씀처럼 이방인들이 섬기는 우상 자체가 별로 아무 의미도 없는 것이며 세상 만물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지식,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런 지식을 모든 기독교인들이 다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런 분명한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이 우상 제물로 사용된 고기를 먹을 때는 죄가 안 됩니다. 그러나 이런 지식이 없는 가령 이제 초신자들의 경우 본인들이 생각했을 때는 우상 제물을 먹으면은 안 될 것 같은데 다른 교인들이 옆에서 괜찮다고 권하고 부추기다 보니까는 자기는 믿음이 없이 그 고기를 먹게 되는 것이죠. 아, 이거 먹어도 되는 것인가? 이러면서 먹는 사람들은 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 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이런 이유 때문에 바울은 우상 제물을 먹을 수 있지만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확신 없이 따라 먹다가 죄를 범하게 되므로 믿는, 먼저 믿는 너희들이 주의할 것을 당부합니다. 구 절이 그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우상 제물을 먹는 것은 아무 문제가 안 되지만 그런 너희의 모습을 보고 따라하는 사람들이 시험에 들 수 있으니 주의하라는 말씀입니다. 십이 절에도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바울의 답변을 요약하면 우상 제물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얼마든지 먹을 자유가 있지만 그런 먹는 너희의 모습을 본 다른 성도가 그것을 보고 시험에 들고 마음에 담대함을 얻어서 믿음이 없이 단순하게 행하게 된다면은 그것은 죄가 되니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성도가 겪는 비슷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가령 제사에 올린 음식을 먹어도 되는 것인지, 또 불신자 가정에 시집간 아주 그 신실한 신자의 경우 제사 때나 명절 때마다 음식을 자기 손으로 차리면서 불편함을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성묘를 따라가는 일, 그러니까 아무런 죄의식 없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이 문제를 고린도전서 팔 장, 구 장, 십 장 여러 장에 걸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읽어보시면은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게 말씀을 합니다. 존 맥아더 목사의 말은 참고할 만한데 제가 아주 조금 부분적으로 각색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 것 한다고 하나님 영광 가리거나 하나님 나라 확장에 방해되지 않습니다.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않습니다. 나는 크리스천들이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 것을 당부합니다. 왜냐하면 큰 그림을 볼 때 하나님이 보시기에 음식을 돕는 것과 제사 행사에 절은 하지 않지만 함께 하거나 성묘를 따라가는 것은 큰 일이 아니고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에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제사를 돕는다거나 아니면 그 문제로 친지들과 관계가 깨어져서 전도할 기회를 잃는다고 해서 당신의 그런 행위가 하나님 나라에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못합니다. 이 땅에 우리 인생들의 공로, 업적들은 시간이 지나면 다 없어집니다. 한 가족도 때가 되면 사라지고 새로운 가족이 형성됩니다. 가정뿐 아니라 사회, 정치, 나라 등등 하나님 나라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어떻게 한다고 해서 하나님 나라에 덕을 끼치는 것도 아니고 해를 끼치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존 맥아더 목사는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 것을 당부합니다. 그렇다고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자유가 있으니까 각자가 알아서 자유롭게 선택하라는 그런 말씀은 아닙니다. 그의 말을 보면 나의 선택이 한 영혼의 구원과 직결된 문제이거나 성경에서 분명하게 명시한 죄에 해당하는데도 거부의 의사를 표시하지 않는 것은 사랑도 아니고 포용도 아니고 전도도 아닙니다. 전도를 위해서 나는 그렇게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전도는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습니다. 그것은 타협이 될 수 있고 하나님 나라를 값싸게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예, 결론적으로 제사 음식을 먹던 뭐 제사상 차리는 것을 돕던 성묘를 따라가던 그것이 우리의 영혼을 더럽히지 못합니다. 다만 그 현장에서 일어나는 상황이나 오고 가는 대화가 우리 기독교를 조롱하고 또는 내 신앙을 공격한다든지 또는 내가 신앙을 지키는 데 있어서 꺼리낌을 가지게 한다든지 억지로 강요당하여 어떤 권위에 강요당하여 내가 하나님께 죄송한 마음이 드는 그런 상황이 발생한다면 우리는 결단해야 한다는 것이 존 맥아더 목사의 입장입니다.
아, 그러나 결단은, 어, 그러한 결단은 어, 내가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 사람으로서 내가 비록 당신들과 함께 이 세상에 속해 있고 섞여 살지만 나는 분명 하나님 믿는 사람이고 기독교 편이라는 것을 나타날 기회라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그러면은 표시를 해야 하느냐? 그것은 우리 각자의 몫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각자가 자신이 처한 환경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작은 의지와 방법으로 표시하는 것입니다. 원하기는 세상 속에 어울려 살면서 이 그리스도인의 자유와 책임 이 둘 사이에 긴장관계를 잘 이해하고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에 섞여 살면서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누릴 수 있는 자유가 있고 또 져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이 둘 사이의 긴장관계를 잘 이해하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우리 삶 가운데 바르게 적용함으로 우리가 모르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크라이나의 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세계 선교와 선교사님들 사역을 위해서 또 복정교회와 세우신 목사님과 우리 직분자들을 위해서 주일학교와 환우들을 위해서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